미금역.
이기 차 세우면 안 되는디우다.
사람 붙여 쓰는 거 아니오. 항상. 딸내미! 일어나쇼! 뭐 좀 먹어야지! 뭐 먹었어? 돌려 먹었어? 뭐, 뭐? 에이, 야, 편의점 갖고 되겠냐? 아, 편의점이랑 아침이랑 똑같아요? 음, 맛있게 먹었어? 야, 편의점 잘 되나 보다. 그지? 하, 학, 그 학교 안에 있는 편의점이야? 그 밖에 있는 거, 거기 입구에 있는 거야?
성님, 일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.
아니, 편의점. 편의점 학교 안에도 있어? 아, 그, 그 안에? 어, 안에 있는 편의점? 저, 저기, 아니, 그러니까 편의점이 안에도 있고 바깥에도 있어? 이, 그, 아, 그 입구, 입구에 아빠 그때 그 저기 차 태웠던데, 그지? 거기에 하나 있다는 그 입구에 출입문, 아니야, 출입문이 아니라, 그지? 이, 입구 쪽에 하나 있고, 잉? 학교, 학교 안에? 아, 그렇구나. 알았어. 편의점 자주 가는구나. 알았어. 뭐 돌려 먹을 걸. 왜? 그냥, 어, 아, 저녁에? 음.
그래. 어, 알았어. 저 어디 오늘 수업이 많어? 아이고, 그래. 내일 또 면접 준비하려면 또, 그지? 화이팅해. 알았지? 한번 열심히 해보자고. 음, 알았어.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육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헛솔 솔솔 갑서 옆대래도 베리고 커머 봄에 차들이 투렁청하게 콕 박아보는데 주말씀.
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헛솔 식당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아,
인역 오백 미터 앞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.